한번 칠해야 돼요. 물을 전체적으로 물을
그렇지. 바깥에서 칠하시더라고.
잘 적어서 네.
요걸 좀 많아 보인 데는 일단 칠해버려. 그냥 한번 살짝.
좀 색깔
네, 이 정도만 칠해도 되고, 조금만 타서 나무 약간 느낌이 나는 데를,
음.
왜냐면 회다 황토색이.
예, 예. 아니, 예, 아니, 아니.
아니, 그거 두 개를 섞어서 황토
내가 사문색 섞는데 파란색이 조금 더.
음. 나무 느낌에.
네, 요런 데, 요렇게 돼.
섞어서 하면 좋을
음,
보통 이거 고동색 뭐 이런 건데, 요렇게 사문색을 섞어 하는 게 더 좋아요.
네. 음,
이런데. 여기 나중에 낫다 붓으로
오, 오.
이렇게.
고랭 해야 되겠네.
일단 이 펜 브러쉬 이거 나팔 붓으로 넓게 넓게 그냥 발라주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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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이제 비틀하게 이렇게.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막 이렇게 자세히 하려고 하지 말고 처음에는 그냥 푹푹 찍어놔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조금 거칠게 칠해요. 이렇게. 이런 것도 리듬을 타요. 그래서 붓질을 이렇게 좀.
음. 아, 무용을 시작해야 되나?
아니, 아니. <laughs> 지금 춤 못 춰요.
선만 배우면 안 될까요?
음, 음.
약간 이런 거 살짝 넣어줘요. 또 여기 살짝 넣어줘. 만약 여기 진하게 하고 싶다. 물칠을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그러면 돼.
음,
그럼 여기도 이렇게 물칠을 해요. 요 진하게 요 나오잖아요. 찍어주면 돼. 그 다음 또 요런데 여기 있으면 여기다가 물칠이 되면 이렇게 부드러워져요.
네.
자연스럽게.
예. 항상 이렇게 붓을 두 개 들고 이렇게 물칠도 탁탁 이렇게 해야 돼요. 느리게 하면 그것도 별로예요. 이렇게. 또 여기도 이렇게 물칠을 했잖아요. 여기 시멘트가 파인 자리 되죠. 또 여기도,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하면 갈색 쪽 타서, 그리고 여기도 물칠을 이렇게 살짝 살짝 해야 돼. 너무 눌러버리면 색이 일어나요. 이게 캔손지는 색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
음,
이렇게 진하게 하고 싶을 때 물칠 안 해도 뭐 되긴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저 위에 요런 데는 그냥 요거는 물칠 뭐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시간 있으면 요 눕혀가지고 좀 깔끔하게 해도 돼.
음. 아, 그것도 하는 거하고 안 하고 천지 차이네.
네, 요 살짝 살짝 이렇게 조금 너무 딱딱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줘.
예, 예. 풀어주고. 근데 아까 올리브색 어디 갔는데요? 뭐 칠해? 아, 요거?
그럼 이런 데 군데군데 그냥 이 느낌처럼 뭐 이걸 물칠을 할 때도 있고요.
아, 찍어.
뭐 안 하고 이렇게 할 때도 있고요.
그리고 그거는 요도 리드미컬해 이렇게 약간 좁은 데는 물칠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이렇게 이제 이런 건 뒤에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이거 붓질을 빠르게 탁탁 이렇게 밀어가면서 그래서 이렇게 물질을 이렇게. 예. 항상 올리브색 녹색이 밀면 갈색이 조금 싫은 느낌을 넣어줘야 이렇게 올려지. 거기다 살짝 찍어줘.
와, 우리 살불이 달면 있잖아. 아, 무섭다. 이게 스케치는 진짜 정성들이 하는데.
연하게 연하게 찍으세요. 무조건. 색깔이 진하면 안 돼요. 이런 걸 이제 어두운 데를 살짝 덮어도 되고 많이 안 해도 되는데.
에, 보여주시려고 지금.
이렇게.
아, 나 진짜 선앙 당대면 나 진짜 충격받을 것 같아.
됐습니다. 이렇게.